사실 내가 건강하지 않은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으면 높은 확률로 우울하거나 불안하면 새로운 것에 뭔가 도전을 하거나 꾸준히 지속적인 노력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요. 열정, 열정, 열정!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은지입니다. 여러분, 일러스트레이터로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 성공하려면 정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뭔가를 열심히 하려면 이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동기부여도 되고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인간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늘 이렇게 열정이 타오를 수가 없어요. 그쵸? 새해 다짐으로 올해는 내가 내 그림책 한번 써보겠다. 영어 공부 제대로 해보겠다. 다이어트 제대로 해보겠다. 이런 거 결심해도 그때 순간 그뿐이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 열정 다 사라지고 또 처지고 게을러지고 우리 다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림을 잘 그리고 싶으면 정말 꾸준히 많이 그려야 합니다. 외주일도 꾸준히 활동을 해야 꾸준히 일이 들어오거든요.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아마 뭔가를 꾸준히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처음 목표를 설정하고 열정이 후끈 달아올랐을 때와는 다르게 시간이 흐를수록 열정은 사라지고 흐지부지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그런 거겠죠? 저도 이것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해요. 특히 저는 외주도 해야 되고 꾸준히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의 열정이 식어서 만사가 귀찮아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식지 않은 열정, 지속 가능한 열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이 뭔가를 열심히 하려면 동기부여를 받아야 돼요. 그럼 나는 언제 동기부여를 받죠? 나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걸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성공하신 분들이 자신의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그 성공 뒤에는 얼마나 피나는 노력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알면 정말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예전에 되게 성공한 케이팝 스타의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 그분이 이 곡에 맞춰서 퍼포먼스를 소화하기 위해서 하루에 춤을 막 12시간씩 춘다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뭐가 잘 안 되는 안무가 있으면 그걸 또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서 몸을 단련시키는 수준으로 연습을 하신다고 하셨었어요. 그런 걸 보면 와, 나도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동기부여를 받는단 말이죠. 그 외에도 가족, 친구, 유튜버, 인플루언서 같은 분들, 주변인들 중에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동기부여가 되고 영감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고 대화를 나누고 그 사람들의 얘기를 자주 들으면 그 열정이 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제가 봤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도 댓글 달아주시는 거 보면 다들 막 열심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을 보고 있으면 저도 덩달아서 동기부여를 받아요. 이렇게 서로 영감을 주는 관계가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내가 흥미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걸 배워가고 알아가는 데서 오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뭔가를 계속 열심히 지속적으로 하려면 그게 재밌어야 돼요. 그걸 한번 느끼기 시작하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계속 파고들고 싶어지거든요. 제가 어디 책에서 봤는데 사람의 뇌는 뭔가를 새로운 걸 알게 되었을 때 도파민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만큼 배우고 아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큰 즐거움을 준다는 뜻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그림뿐만 아니라 뭐 마케팅이라든지 비즈니스 이런 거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쪽 관련 책들도 보고 있는데 이게 알면 알수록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거예요. 내가 배운 것을 토대로 한번 실전에서 써먹어 보기도 하고 어떤 반응들이 오는지 보고 이런 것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계속 하게 되고 계속 하게 되니까 더 많이 알게 되고 더 능숙해지고 그럼 더 재밌어지거든요. 이것도 열정이 지속 가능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은 사실 의지가 그렇게 강한 동물이 아니래요. 정신력이 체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실 내가 건강하지 않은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으면 높은 확률로 우울감이나 뭐 불안감 같은 걸 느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우울하거나 불안하면 새로운 것에 뭔가 도전을 하거나 꾸준히 지속적인 노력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요. 우리가 몸살이 나면 내가 먹을 밥 할 기운도 없는 것처럼 마음이 아프면 열정을 가질 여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체력이 약하면 뭘 열심히 하려고 해도 금방 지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운동해야 합니다. 뭐 다이어트, 뭐 몸매 만들기, 저는 뭐 그런 거에 크게 관심은 없어요. 건강하게 오랫동안 이렇게 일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운동을 어떻게든 좀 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해요. 여기 이렇게 애플워치도 사고 제 일상 루틴에 짧게라도 운동을 어떻게든 끼워 넣고, 우리 운동 클럽 하나 만들까요? 결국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재밌다고 느끼는 걸 배우고 그걸 스스로 조금씩이라도 해보고 성취감을 느끼는 거, 이게 열정이 식지 않는 방법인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성취가 어렵지 않은 환경을 조성해야 돼요. 목표를 너무 높게 잡으면 당연히 성취를 할 확률이 되게 낮잖아요. 그럼 실패라는 감정이 들게 되는데 실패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실패의 감정이 연속적으로 느껴지게 된다면 뭔가 계속 해 나갈 의지를 좀 잃게 되는 것 같거든요. 나는 안 될 놈인가 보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자신감도 좀 떨어지고. 혹시 지금 본인의 상태가
내가 뭐 잘할 수 있을까? 이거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난 남들만큼 대단하지 않아. 난 해봤자 뭐 안 될 거야.
이러시다면은 정말 사소한 것부터 성취를 하셔서, 너무 사소해도 괜찮아요. 샤워하기, 물 한 잔 마시기, 뭐 1분 명상하기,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 뭐든 좋으니까 내가 이걸 해냈다, 이 다음 것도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느낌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래야 다음 도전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사소한 것들부터 성취를 조금씩 하다 보면 다음에 약간 힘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한번 해보자 하게 되고 또 그걸 성취를 해요. 그럼 또 다른 것에 또 도전할 용기가 생기고 또 성취를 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성취에 중독이 됩니다. 중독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동기부여, 열정이 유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은 댓글에 열정, 열정, 열정이라고 달아주세요. 누가 누가 여기까지 봤나 정말 궁금하거든요. 우리 모두 냄비처럼 확 끓었다가 확 식어버리는 그런 열정 말고 이렇게 뜨뜻한 보일러 때운 그런 방바닥처럼 꾸준한 열정 한번 유지해보도록 해요. 아, 표현이 좀 그런가? 약간 가마솥 같은? <laughs> 모르겠어. 어쨌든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